친구들 안녕하세요. 이전 시간에는 양손이 거울처럼 똑같이 움직이는 아주 재미있는 곡을 배웠어요. 마치 꽃게가 움직이는 것처럼 말이에요. 선생님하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? 이렇게 1번 손가락을 겹쳐서 연주해 볼 거예요. 자, 엄지손가락을 가운데 도에 두고 똑같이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네, 아주 잘했어요. 자, 오늘은 샤미나드 선생님과 특별한 리듬 연습을 한다고 해요. 이전까지는 이렇게 한 손으로만 리듬 연습을 했다면 이번에는 양손으로 나누어서 해볼 거예요. 오늘도 아주 재미있는 음악 여행이 될 것 같아요. 그럼 다 같이 떠나볼까요? 출발!